자, 삼십 번 보겠습니다. 수열 에이엔은 등비수열이죠. 모든 항이 또 양수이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비엔은 보면 비엔은 에이엔이 일보다 작으면 특정 값을 갖는 거고 일보다 크면은 에이엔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자, 가나의 비엔에 대한 조건이, 자, 강력한 조건이 두 개가 붙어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등비수열이니까 일단 A 총 모든 항이 양수니까 첫째 항도 영보다, 영보다 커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공비도 영보다 작으면 영보다 작아지니까 안 되니까 영보다 클 거고, 그죠? 근데 문제는 뭡니까? 등비수열이니까 일보다 작을 때는 뭡니까? 이게 에이엔 자체가 에이엔 자체가 영으로 수렴하겠죠. 그러니까 뭐 어떤 어떤 적당한 어느 순간 세월이 계속 작아지잖아요. 이게 뭡니까? 계속 작아진다는 거죠. 작아지다가 일보다 작아지는 순간이 오겠죠. 일보다 작아지고 계속 점점 영으로 가는 순간이 있겠죠. 그래서 어떤 적당한 적당한 어느 그 순간을 M이라고 하면 M보다 더 큰 모든 n에 대해서는 뭡니까? 에이엔이 일보다 작, 작은, 작아지는 순간이 오겠죠. 그럼 그 이후에는 뭡니까? 그, 즉 일보다 작아진 그 후에는 비엔은 뭡니까? 비엔은 이렇게 돼주니까 비엔은 마이너스 일의 n승인 거죠. N보다 더 큰 모든 n에 대해서, 그죠? 자, 그러면 보니까 비엔이 마이너스 일을 취하니까, 자, 이 값이 뭐, 이 값이 수렴하는데, 이 값이 이제 n이 짝수 있냐, 저 홀수 있냐에 따라서, 만약 짝수 값을 취하면 뭡니까? 이게, 이게 마이너스 일의 짝수니까 삼, 그럼 이건 홀수니까 홀수에다가 짝수면 이건 홀수죠. 홀수에다가 또 이거 요까지 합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게 플러스 칠 되는 거죠. 플러스 칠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이 돼서 이게 십이가 되는 거죠. 십이니까 거의 플러스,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할 거고 수렴하지 않지. 홀수일 때도 뭡니까? 이게 마이너스 삼이고, 자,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칠이고, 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인가요? 그죠? 마이너스 이 해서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겠죠. 그래서 수렴하지 않죠. 그죠? 그래서 알이 일보다 작으면 안 되겠다는 거죠. 알이 일보다 작으면은 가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니고, 그 다음에 만약에 자, 이걸 첫 번째라고 두 번째로 알이 일이면 어떡할 거냐, 그죠? 알이 일이면 뭐냐면 알이 일이면은 자, 알이 일이면 뭡니까? 이게 에이원의 값에 달려 있죠. 그래서 에이원의 값이 만약에 에이원의 값이 일보다 작으면 어떻게 될까? 에이원의 값도 일보다 작으면 뭐야? 비엔의 값, 모든 비엔이 뭐예요? 비엔이 에이원이 일보다 작으니까 모든 비엔이 지금 마이너스 일의 n승으로 가겠죠. 자, 그럼 뭡니까? 이게, 자, 이걸 자꾸 써, 써이니까 그러면은 이 별표식이 마찬가지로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때 n이 짝 홀수일 때 따라서 플러스 십이가 되고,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할 거고, 홀수일 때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해 줍니다. 여기 그죠? 얘는 요런 요 값을 취하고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뭡니까? 에이엔이 일보다 커주면, 에이엔이 일보다 커주면 뭡니까? 비엔이 바로 뭐 됩니까? 비엔이 일보다 커주면은 비엔 자체가 에이엔이 돼주기 때문에 이 별표식은 뭐, 이 별표식은 자 뭡니까? A 별표식은 알이 일이기 때문에 에이엔은 뭡니까? 에이엔은 R, 에이원 알의 n승이니까 모든 게 에이원이죠. 그럼 에이원 기준 하면 뭡니까? 세 배의 에이원 마이너스 칠 에이원 플러스 이 에이원 이렇게 돼서 결국에 뭡니까? 이게 마이너스 이 에이원 되는 거죠. 이 마이너스 이 에이원은 뭐 이게 영은 아니죠. 이게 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값이니까 이게 뭐야? 결국에 계속 모아지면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죠, 결국에. 그래서 에, R이 뭡니까? R의 범위가 R의 범위가 자, R의 범위가 영과 일 사이든지 R이 일일 때는 뭡니까? 지금 영보다 일보다 작을 때도 안 되고 일보다 클 때도 안 되죠. 안 되니까 R의 범위가 영, 영보다 작을 때 일일 때는 안 되고 뭐 자, 세 번째로 R이 일보다 클 때 생각해 봅시다. 그죠? R이 일보다 크면은 지금 뭡니까? AN 등비수열이기 때문에 AN 플러스 일이 에이엔보다는 항상 커지죠. 그렇죠? 그래서 에이엔이 무한대로 발산하겠죠. 그러면 이게 어느 정- 어느 어떤 순간에 가서 뭐 순간에 가서 에이엔이 일보다 더 커지는 순간이 있겠죠. 어떤 그 커, 커지는 순간을 만약에 뭐냐, 일보다 커지는 순간을 n이라 그러면, m이라 그러면, 커지는 순간을 m이라 그러면 그보다 더 큰 순간은 더, 다 모든 게 더 크겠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뭡니까? 비엔은 에이엔이 돼주는 거죠. 일보다 더 큰 데에서는 에이엔이 비엔하고 같아지니까. 자, 그러면 뭡니까? 이게 시그마의 별표식이 이제 n의 일부터 무한대까지 가는데, 자, 케이 일부터 자, 요, 요 m까지 m까지는 뭐 무슨 값인지 몰라도 값이 있겠죠. 유, 여기 유한한 값이 되는 거잖아. 여기 유, 유한한 값이 되는 거죠. 유한한 값이 되고, 그 다음에 뭡니까? K가 m부터는 뭡니까? m부터, m부터 이제 무한대까지는 이 별표식이 비엔이 다 에이엔으로 바뀌기 때문에 세 배, 세 배의 에이 쓰리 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 에이의 쓰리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두 배 에이의 쓰리, 쓰리 엔 이래 되겠죠. 자, 그럼 뭡니까? 이걸 A의 쓰리엠 마이너스 이로 묶어내면 삼이고 요거는 뭡니까? 이게 한 개 차이죠. 한 개 차이니까 공비, 공비로 곱해주면 되는 거죠. 칠 알. 두 개 차이니까 공비 두 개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전체가 수렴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이 전체 식이 수렴하기 위해서는 자, 요거 유한한 값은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이 전체 값이 뭐, 이 전체 값은, 이 전체 값은 영으로 가야 되겠죠. 이게 계속 영 아닌 것이 무한대까지 더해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뭡니까? 결과적으로 얘가 영이 돼줘야 되겠죠. 얘는 영 아니잖아요. 그죠? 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영 아니고, 그럼 이 값이 영이 돼줘야 된다. 그래서 자, 이 값이 영이 돼주는 경우는 뭡니까? 이알 제곱 마이너스 칠 알 플러스 삼 영인데 알이 지금 일보다 큰 경우니까 이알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삼 이퀄 영에서 이건 이분의 일이니까 아니죠. 그럼 알이 삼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알이 삼이라는 공, 공비의 값은 얻, 얻었어요. 이제 공비의 값은 얻었는데 그 다음에 뭡니까? 이제 A 값을 알아야 되는 거죠. A 값을 알아야 되는데 지금 나식에서 이제 주목해 보면 나식에 보면 뭡니까? 나식이 비파이브의 제곱이 비포, 비식스. 자, 요렇게 대주면 뭡니까? 요렇게 대주면은 비포와 비파이브, 비식스가 나란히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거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뭐 여기 뭐 같은 게 아니고 사분의 구를 빼야 같아진다 그랬으니까, 자, 요, 요것이 뭡니까? 요 나란히 등비수열을 이루지는 않는, 한 스테이지로 이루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비엔이 뭡니까? 비엔이 비엔의 패턴이 마이너스 일의 n이든지, 자, 에이엔이 일보다 적으면 이렇게 되고 에이엔이 일보다 크면 에이엔을 따른다 그래야 되는 거, 따른다 그랬, 그랬죠. 그러니까 뭡니까? 이게 비엔, 비포, 비파이브, 비식스가 어떤 뭡니까? 이게 하나로 하나로 통일돼서 쭉 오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오든지 만약에 뭡니까? 자, 이, 이 폼으로 뚝 이렇게 올 수는 없는 거죠.
이렇게 오면 한 stage로 그냥 등비수열을 이루는 거니까 이것도 등비수열이고 이것도 등비수열이니까, 그죠? 근데 뭡니까? 지금 an 플러스 일이 an보다 크죠? r이 일보다 큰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럼 뭡니까? 이게 한 적으면은 이러니까 만약에 처음에 얘가 마이너스 일에 n승 왔으면은 그 다음에 커져 가지고 에이파이브, 에이식스 이렇게 올 수도 있고, 만약에 처음에는 뭐야, 일단 적었는데 아직까지도 더 적어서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에이식스 올 수 있는 이런 경우밖에 없죠. 그죠? 이게 뭡니까? 이게 한번 한번 지나가면 그만 그만이지 다시 또 거꾸로 올 수는 없는 거죠. 그죠? 아니, 처음에 이게 이, 이렇게 됐다가 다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의 n승 이렇게 올 수도 없는 거잖아요. 이게 한번 커지면 한번 커지면 더 계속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커지면은 더 커지고, 그래서 아직까지 아니면 여기 되는 거지. 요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어요. 그죠? 아니면 뭐 여기 오지도 말고 여기 만약에 뭐 A, 에이포가 오면은 한 stage로 똑같이 그냥 등비수열이 돼 버리는 거잖아. 그럼 이런 경우는 또 안 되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가능한 경우가 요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이 나식을 만족하면서. 자, 그러면 뭡니까? 이게 자, 이 경우부터 해보면 이, 이 경우를 해보면 뭡니까? 지금 나, 나식에서 비파이브의 제곱이에요. 그럼 뭡니까? 이게 이게 제곱이니까 무조건 일이죠. 마이너스 일 n승이 또 제곱이니까 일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이게 비포가 이것도 사승이니까 그죠? 일이죠. 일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B 비식스인데 비식스가 바로 뭐냐? 비식스가 비식스가 에이식스죠. 에이식스 마이너스 사분의 구예요. 그러면 뭡니까? 이게 에이식스가 사분의 십삼이죠. 자, 그러면 뭡니까? 이게 에이파이브를 따져보면 에이파이브는 십사분의 십삼에서 삼분의 일을 깎아내려야 되는 거죠. 깎아내리면 이게 뭡니까? 이게 십이분의 십삼인데 근데 여전히 일보다 큰 거죠. 그러면 뭡니까? 에이파이브가 에이파이브가 일보다 크면 비파이브도 뭐야? AN 돼줘야 되는 거잖아. 에이파이브가 일보다 크면 비엔이 에이파이브 돼줘야 되는 거잖아. 그럼 AN 얘가 일보다 더 크니까 얘가 일보다 크니까 뭡니까? A 에이식스가 뭐 돼줘야 됩니까? 에이식스가 자, 맞죠? 에이파이브가 A, A, 저 에이파이브하고 비파이브하고 같아져야 되는 거죠. 근데 뭡니까? 지금 이게 비파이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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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이 n이라고 지금 가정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이렇게 돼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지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안 맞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경우는 두 가지 경우인데 이 경우는 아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지금 이 경우를 보면은 이 경우를 보면은 뭡니까? 지금 비파이브, 비파이브가 에이파이브죠. 비파이브가 에이파이브니까 에이파이브의 제곱이, 그 다음에 비포, 비포의 제곱은 A, 이게 제곱이니까 일이고, 네 사승이니까 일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이게 에이식스, 에이식스는 뭐 B, 비식스가 에이식스죠. 에이식스 마이너스 사분의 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 요 케이스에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럼 뭡니까? 이게 에이파이브의 제곱은 에이식스란 건 뭡니까? 이게 공비가 삼이니까 삼 에이파이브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양, 양변에 사를 곱해주면 사 에이파이브의 제곱은 마이너스 십이 에이파이브가 마이너스 플러스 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게 뭡니까? 이 에이파이브 마이너스 삼의 완전 제곱이죠. 그래서 에이파이브가 이분의 삼이는 거 나오죠. 에이파이브가 이분의 삼이니까 뭡니까? 이게 에이파이브가 일보다 더 크니까 비파이브가 에이파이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맞는 거죠. 그 다음에 뭡니까? A, 에이포는 이분의 삼에다가 또 삼분의 일을 깎아내리면 이분의 일이 되는 거잖아. 그럼 에이포가 에이포가 일보다 작으니까 지금 뭐 B, 비포가 마이너스 일의 n승 되는 거 맞죠? 자, 그래서 비포가 마이너스 일의 n승이니까 오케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뭡니까? 이제 에이쓰리는 여기서 또 삼분의 일을 깎아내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에이쓰리는 육분의 일이고 여기다가 구십을 곱하면 십오가 돼서 최종적인 답은 <laughs> 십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여러 단계를 거, 추정 검증을, 그죠? 뭐, 추정 검증을 거쳐서 R이 일보다 작을 때나 일보다 작을 때나 일일 때는 안 되고 일보다 클 때 R을 값을 구해서, 자, 여기서 그 다음에 나의 조건 패턴에 따라서 지금 등비수열이 스트레이트로 이루어지진 않는다는 거에서 여기 비원의 폼을 가능한 폼이 지금 여기 증가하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요 두 폼 중에 하나인데 지금 요 폼에서는 지금 뭐야, 요 폼 자체에 모순이 생겨서 안 되고 요 폼일 때만 구해 온 것이 에이파이브가 이분의 삼, 에이포가 이분의 일, 에이쓰리는 또 육분의 일 해서 구십을 곱해주면은 답은 뭡니까? 이게 답은 십오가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단계를 거치는 추정 검증하는 그 능력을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